지금 현아 친구는 되게 몸이 이상적인 거야. 체중이 조금 나가는데 골격근이 조금 나가니까 이렇게 체지방량이 많은 것처럼 나오는 거기 때문에 지방 빼는 게 문제가 아니야.
아,
지금 근육량이 6.6kg인데
막 먹으면서 쪄야.
근데 막 먹으면서 찌면은 이제 배가 나와버릴 수가 있지. 지금 6년을 하셔야 돼요, 최소한. 이게 가장 큰 문제야. 아까도 내가 얘기했지만 중년들이 가장 문제가 근육량 부족으로 인해서 올 수 있는 그런 문제점들이 훨씬 많다는 거야. 예, 아까 몸에 탄력이 있어야 돼.
음, 아, 몸에?
<laughs> 그래야 사진을 딱 찍었을 때 예쁘게 나오지. 프로필 사진 찍으면 너무 편집을 많이 해버리니까 자신한테 거짓말이기 때문에 그런 건 별로 원치 않아. 내가 진짜 노력을 해서 나오는 게 진짜 프로필 사진이지.
단백질이요.
그죠? 단백질은 한 25% 뿐이 안 돼요.
음,
그리고 나머지 한 75%가 물이야. 근육이 첫 번째는 물 먹는 습관부터 잘 들여야 돼요. 이 근육 세포 안에서 수분이 충분하게 채워 넣어줘야 돼요.
아, 진짜?
네. 그리고 물을 많이 먹으면 또 칼로리 소모가 1리터에 한 50kcal씩 소모가 되거든.
어, 진짜?
나누기 100 하면 1.95리터. 그러니까 2리터는 먹어야 되는데 안 먹잖아. 안 먹어도 갈증이 안 나잖아.
음, 음,
왜 그러냐면 음식에서 다 분해되면 대부분이 물로 나오거든.
음,
그러니까 갈증을 안 느끼는 건데, 내가 얘기하는 건 한 20여 가지가 좋아진다고 했으니까 이번 기회에 물을 좀 마시든지 이러면은 물은 의사 선생님이 통제하에 드셔야 돼요.
음,
그 외의 분들은 많이 드시고, 대신 식사 물이 좋다고 해서 막 드시지 마시고 식사 후에 가능한 소화된 느낌이 있으면 그때부터 드시는 거예요.
음, 음,
습식은 살찌는 원인이에요.
음,
습식은. 그러니까 건식 식사를 해요. 그러니까 젓가락 식사를 하라는 거예요.
음,
그렇게만 10시 오는 음식도 끊으면서 물까지 같이 끊어버려요, 저는.
그러면 그 생수 말고 뭐 옥수수차, 결명자차 이런 것도 괜찮아요?
근데 차 종류는 이뇨작용이 있어서 강제로 빼내니까 그냥 한 잔 정도는 괜찮은데, 제가 얘기하는 건 그냥 다 무조건 생수. 양 가지고 조절을 하세요.
양 조절.
양을. 재요. 재서 전날하고 비교를 해봐. 근데 전날보다 빠져 있으면 빠진 거야. 그럼 전날보다 예를 들어서 뭐 한 300g이 빠져 있다 그러면 내가 오늘 먹을 양을 어제 그대로 먹는다든지 아니면 뭐 100g이라도 더 먹을 수 있는 거야. 그렇게 어떻게 하냐면 오전에 1리터, 오후에 1리터. 아니면 1리터 먹는다 그러면 오전에 500ml, 오후에 500ml. 아무것도 아니야. 연습을 하게 되면.
사회적 거리두기로 이게 마스크를 써서 말이 잘 안 들리니까 저만 마스크 벗고 좀 하겠습니다. 이해 좀 해주세요. 똑같으니까 부상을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스트레칭도 하고 좀 워밍업으로 좀 런닝이라든지 사이클을 좀 하기 전에 먼저 호흡법을 좀 먼저 알려드릴게요. 호흡법은 힘들 때 내쉬어야 돼요. 네. 딱 얘기할 때는 근육이 수축할 때, 짧아질 때가 이제 힘든 동작이거든요. 몇 세트 해야 되냐, 몇 번 해야 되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한 20개 할 수 있는 정도, 15개에서 20개 할 수 있는 정도. 항상 3세트라고 얘기하는데 더 하셔도 돼요. 나중에 숙달이 되면 4세트, 5세트 해도. 그리고 근육이 적응이 되면 그 강도로 하면 별로 이제 효과가 없어요. 적응이 돼버리면 그럼 무작정 더 강도를 세게 해야 되거든요. 강도를 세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숫자를 많이 한다든지 횟수를 많이 한다든지. 인터넷에서 이렇게 보면 스쿼트 동작 엄청 많이 나오죠. 근데 조금씩 틀리잖아요. 근데 좀 가장 기본이 될 수 있는 동작. 잘하셨어요. 일어나면서 여기에 힘이 생기거든. 그때 가서 볼일 본다는 생각으로. 또 변비가 있는 사람은 이거 쉽게 안 된단 말이야. 그냥 가서 앉아보세요. 이렇게 발을 V자로 해서. 자, 아니 조금만 더 벌려가지고 발을 여기 뒤꿈치 자체를. 그렇지. 편안하죠. 근데 거기에서 손만 이렇게 해보세요. 거기에서 그냥 조금만 일어나봐. 이 정도까지만. 이렇게. 그렇지. 이 상태. 여기까지 내려, 완전히 풀로 앉으면 풀 스쿼트인데 무릎에 부담이 가니까 여기까지만 내려갔다가 올라가요. 발을 항상 V자로 쓰세요.
V자로요?
V자로 만드는데 어느 정도냐면 보통 이제 자기 골반 넓이라고 하는데 좀 이제 제 발이 이 정도 들어가면 거의 이제 평균적으로 맞는데 여기에서 뭐 한 1cm 정도만 좁게 쓰면 이 허벅지가 여기 엄지발가락 두 번째, 세 번째 방향으로 벌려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내가 상체가 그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골반 안으로 들어가려면은 벌릴 수밖에 없어. 근데 이걸 안 벌리면은 많이 내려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 상체를 여기 파고들지를 못하잖아. 그러면은 상체를 많이 써버린단 말이야. 허리가 똑같이 내려가게 하고 오히려 조금 약간 뒤쪽에 이렇게 해서 그냥 그대로 그냥 앉았다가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지금 그렇지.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앉아. 그리고 앉아. 그냥 그대로 앉아. 그렇지. 손을 이렇게 들어서. 그렇지. 이렇게 되면 이제 그나마 조금 중심이 나.
그러니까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지 말라고 그러면서, 근데 이렇게 이러면 허벅지 힘이 딱 들어가잖아. 앉아. 셋. 두 번만 더 해보세요. 무릎 너무 많이 벌리지 말고. 넷. 하나 더. 그렇지, 이렇게. 지금 앞꿈치가 살짝 뜨는 느낌으로 하면은 허벅지부터 힙까지 같이 힘이 다 들어가게 돼 있어. 앞에는 허벅지는 근육이 크게 4개가 있어, 4개. 근데 3개는 여기 골반 그 옆에 이제 대퇴골 끝에 붙어서 이쪽으로 와서 여기에 뭐 끝나고, 하나는 골반 맨 밑에 볼록 튀어나온 밑에 부분에 거기 하나 붙어서 여기 와서, 그러니까 4개가 다 여기 와서 붙어 있고 하나만 붙어 있는 적이 이제 좀 틀린데, 이 운동을 다 이 부위를 다 운동이 되게 하는 거야. 근데 이 스쿼트는 허벅지 앞쪽만 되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얘가 내려가면서 얘가 늘어나잖아. 근데 힙은 어떻게 돼? 힙도 늘어나잖아. 그러니까 hip up도 같이 다 되는 운동이야. 그러니까 이거만한 운동이 없어. 근데 자꾸 뒤로 중심이 간다는 생각으로. 그렇지. 아까 봐봐. 내가 볼일 본다는 생각을 안 잡아.
반입니다.
그렇지. 하나.
20시 30.
양발의 힘을 똑같이 써야 되는데 오른발을 많이 써. 엉덩이를 조금만 뒤로 빼주면서 앉아. 그러면은 무릎이 덜 나가게 됐어. 그렇지. 그 다음에 올라가고. 하나, 5개만 해볼게요. 둘, 스톱. 발 조금만 모아보세요. 해봐, 다시. 셋, 하나, 둘, 셋, 두 개 더. 그렇지, 좋아. 자세를 딱 만들고 내려가 상태에서 그냥 위아래로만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 근데 내려가다가 잘못했네 하고 바꾸려고. 그렇지. 올라가고. 그렇죠. 자, 발바닥 힘으로 밀고 올라가. 넷. 그렇지. 자, 고! 넷. 좋아요. 자, 아홉. 자, 두 번 더 하겠습니다. 넷. 그렇죠. 하나 더. 오케이.
무릎이 흔들렸었는데 지금은 이제 좀 자세를 정확하게 배우고 하다 보니까 허벅지의 근육이 조금
펌핑 됐어. <laughs> 곧 몸짱 될 것 같죠?
하면 되는 거죠.
<laughs>
근데 스쿼트만 했는데 벌써 힘들어졌어.
<laughs> 자, 이제 이건 시작도 아니야. <laughs> 시작도 아니에요, 이거.
그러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저기 헬스 여기 대표님하고 네. 자세를 바로 잡고 하다 보니까 이게 쉬운 동작은 아닌 거라는 거를 오늘 알았습니다. 네, 오늘 네.
근데 그거 알아야 돼요.
어떤가요?
이 운동이 헬스 운동에서 가장 어려운 운동 중에 하나라는 거.
가장 어렵다고?
네. 헬스 3대 운동 중에서 하나 운동이 스쿼트예요.
네.
이게 쉬운 동작이 아니에요. 쉽지 않고 처음 배우는 열심히 하면은 효과는 그 어떤 운동보다도 최고.
네.
우리가 걷지 못하는 순간 끝이에요. 네, 걷지 못해요. 네. 걷지 못하고 그냥 누워있으면 하루에 5%씩 근육량이 빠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중년마마 그러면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영상에서 뵐게요. 고맙습니다. <laughs>